7월 10일 NSC 전체회의 강유정 대변인 브리핑 요약. 2025년 7월 10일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전체회의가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렸으며 회의에서는 안보 상황 점검과 함께 대통령의 지시사항이 공유되었습니다. 1. 북한 동향 및 안보 태세 점검. 회의 참석자들은 최근 북한의 동향을 면밀히 분석하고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특히 북한의 추가적인 도발 가능성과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방안이 심도 있게 논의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빈틈없는 안보 태세를 유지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대비에 만전을 기할 것을 확인했습니다. 2. 국제 정세 및 외교 안보 전략 논의. 국제 정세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만큼 이에 대한 외교 안보 전략도 주요 의제로 다뤄졌습니다. 주변국과의 관계, 주요 글로벌 현안 등 복잡한 국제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수호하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3. 대통령의 지시사항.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NSC 회의에서 다음과 같은 주요 지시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어떤 위협에도 흔들림 없이 국가 안보를 수호하고 국민을 보호할 수 있도록 총체적인 대비 태세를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복합적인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사회와의 공조와 협력을 더욱 강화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번 NSC 전체회의는 급변하는 국내외 안보 상황을 진단하고 이에 대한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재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